중동전쟁을 일으킨 무장정파 하마스가 대량의 재래식 포탄을 쏟아부어 세계 최강의 요격망이라고 불리는 아이언돔을 무력화시킨 건 우리에게도 적지 않은 과제를 안겼습니다. 서부전선 일대에서 서울을 겨냥하고 있는 천여 문의 북한 장사정포가 가장 큰 위협이죠. 오늘 한미가 이에 대비한 비공개 훈련을 했는데 윤동빈 기자가 그 현장을 단독 취재했습니다.
로켓탄이 불꽃과 연기를 내뿜으며 솟구쳐 오르자 뒤늦게 굉음이 하늘을 뒤덮습니다. 강철비라 불리는 다연장 로켓 한 발은 축구장 세 개 면적을 초토화시킬 수 있고 음속의 세 배가 넘기 때문에 사실상 미사일 수준의 미 육군 전략무기입니다. 한미군 당국은 어제부터 닷새간 다연장 로켓 실사격 훈련을 진행 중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담터 계곡은 군사 분계선으로부터 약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보신 것처럼 한미군 당국은 다연장 로켓을 남쪽을 향해 발사했지만 북한은 이를 트집 잡으며 무력 도발의 핑계로 삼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난해 시월 미군의 다연장 로켓 훈련을 문제 삼으며 해상 완충구역으로 수백여 발의 포격을 가해 구일구 합의를 위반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북한의 지난해 포격 도발이 대량 공세작전의 전초전이었다는 판단에 따라 대응 훈련을 확대 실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한이 재래식포로 수도권을 공격할 것에 대비해 한미가 이를 무력화할 수 있는 수단으로 경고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미군 당국은 일주일 동안 이례적으로 약 삼십여 발이 넘는 로켓탄을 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티비조선 윤동빈입니다.